애프리는 특유의 애프립 덕분에 한국의 킴 카사디안이라는 별명을 갖게 된 172cm의 키에 35, 23, 43이라는 몸매를 가진 유튜버입니다. 애프리라는 이름은 애프립과 자신의 이씨의 성을 합쳐서 애프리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애프리는 황금색 레깅스를 입고 이케아에서 찍힌 뒤태 사진이 이슈가 되면서 각종 커뮤니티를 휩쓸었고 엉짱녀, 골반 깡패라는 수식어로 유명해졌습니다. 애프리는 어릴 때부터 사람들 앞에서 나서는 걸 좋아했고 막연히 배우가 되고 싶다는 꿈이 있어서 영화 속의 배우들을 보면서 연기 연습을 하기도 했었는데 실제로 중학교 때는 교복을 입고 다니다가 캐스팅을 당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반대로 연예인의 꿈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애프리의 원래 직업이 은행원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운동하는 은행원, 엉짱 은행원으로 불렸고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 킴카사디안 엉덩이 따라잡기라는 주제로 업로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애프리가 은행원일 당시 다행히도 사이즈가 맞는 치마가 있었고 근무할 때는 주로 입출금부터 신규 재신고 업무를 했다고 합니다. 유튜브와 병행하면서도 본업에 소홀해지고 싶지 않다는 욕심이 있었는데 우수사원으로 선발되어 우수상을 수여받기도 했고 본업에 대해서는 책임감 있고 성실하게 했다고 합니다. 애프리가 운동을 시작한 계기는 자신은 원래 통통한 체격을 지녀 자신감이 떨어졌었는데 우연히 TV에서 자신과 비슷한 체형을 가진 할리우드 스타가 자신들의 몸에 자신감을 갖고 당당하게 활동하는 게 멋있어 보였고 무작정 살을 빼는 운동을 하기보다는 라인이 잡힌 육감적인 몸매를 만들기 위해 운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애프리에겐 항상 사진 보정의 논란이 있었고 그래서 엉덩이와 골반 라인을 무보정 영상으로 인증하는데 줄자로 사이즈를 직접 측정하기도 하고 절대 필터나 보정 어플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애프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여자 경찰로 변신한 코스튬 플레이 사진을 공개한 적이 있는데 실제 경찰서와 경찰차 배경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애프리는 꾸준히 운동 영상을 올리며 구독자 10만을 달성했는데 불특정 다수의 신고로 인해 정지되었고 현재까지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애프리는 은행원을 그만두고 남성 속옷 브랜드인 2XA를 런칭하며 CEO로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애프리는 팬들과의 소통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운동 영상을 올리는 것은 물론이고 자신의 근황을 알리거나 자신의 본업을 살려서 금융 관련 정보를 팬들과 공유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애프리를 실제로 본 사람에 따르면 키도 굉장히 크고 비율도 좋아서 아무나 다가가기 힘들 정도의 아우라가 풍긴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